아무리 땀 흘리며 열심히 해도 더 이상 여자에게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남자의 방망이가 들어가기 전 충분한 M으로 동굴에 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할 때 그때가 바로 들어가는 타이밍이란 것을, 그러나 이것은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인고의 시간과 공을 들여 드디어 합을 이루었는데 아무리 피스톤 운동을 해도 여자의 감흥과 반응이 나에게 온전히 느껴지지 않아 여자에게 좋아하면서 물어봤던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온 힘을 다해 피스톤 운동을 하고 있는데 여자는 영혼 없는 그저 그런 식의 응조하라는 목석 같은 반응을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남자는 방망이가 들어가자마자 본능적으로 피스톤 운동에 집착한 나머지 곧바로 분출 욕구가 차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너무 멀쩡해 보이는 여자의 모습에서 남자는 다급함과 초조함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중년의 나이가 되었음에도 아직도 잠자리에서 이런 초보 같은 행보를 보인다면 불행하게도 절대로 여자에게 먼저 연락이 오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중년의 나이에 잠자리 하나 제대로 못하는 매우 가치가 낮은 하남자로 이미 정의되어졌기 때문에 여자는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와 같은 현실 자각 타임으로 상황을 빨리 정리하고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특별한 목적이 없는 한 더 이상 그 남자에게는 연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것도 모르고 그동안 나와 관계를 맺은 여자가 어느 순간 왜 연락을 받지 않았느냐, 내가 뭘 잘못했었는지 쓸데없는 고민이 많았던 남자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잘 보시더라도 여러분과 관계를 맺은 여성은 반드시 여러분께 계속 연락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여자에게 계속 연락이 오게 되는지 그 핵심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절대로 크릴을 먼저 손떼지 마라. 남자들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게 이론으로든 실전으로든 그곳을 터치하면 무조건 여자의 반응이 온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사실과 달리 내가 그곳을 손댈 때마다 오히려 여자가 내 손을 뿌리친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크리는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 왜 그런 것일까요? 크리는 음순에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자가 달아오르기 전까지는 아주 예민한 속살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마치 피부가 긁혀 상처가 났을 때 그 부위에 손가락을 갖다 대는 것과 같은 불쾌한 통증을 줍니다. 남자가 이것도 모르고 계속 만지려 들면 여자는 더 강력하게 방어벽을 치게 됩니다.
여자는 분위기에 의해 없던 마음도 생길 수 있는 반면 무드 없는 찰나의 순간에 완전 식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처음부터 크릴을 억지로 자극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터치할 때 여지를 둬라. 여자가 남자와의 잠자리에서 크게 성감을 느끼는 부분 중 하나는 의외로 여지를 줄 줄 아는 남자의 소극적인 손놀림입니다. 터치와 애무 역시 서서히 애태울 줄 아는 여유를 가진 남자가 여자를 완전히 정복하게 됩니다. 크리 주변으로 먼저 서서히 혀나 손으로 절제된 자극을 주면서 범위를 좁혀 들어가야 합니다. 크리를 처음부터 절대 바로 만지면 안 되는 이유는 여자도 남자와 마찬가지로 조루가 있습니다. 이런 식의 초반 크리버프를 받은 여자는 남자가 발사 후 애정행위에 대한 생각이 싹 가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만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자가 초반에 뭔가 강한 자극을 받은 것 같아 남자는 더 빠른 속도로 피스톤 운동에 몰입하지만 하면 할수록 여자가 목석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을 때가 바로 이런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여자가 영혼 없는 반응을 보이는 또 다른 경우는 여자가 아직 방망이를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방망이가 불쑥 들어가 운동할 때입니다. 크리는 남자의 충분한 주변 자극으로 여자의 감이 끓어오를 때 표피를 젖히고 조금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때는 아주 살짝 혀의 넓은 면적으로 강아지가 접시에 우유를 흡입하듯 터치를 해야 합니다. 손으로 할 때도 손끝의 지문이 아닌 손가락의 두 번째 마디 부분으로 무성의하게 아주 살짝씩 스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남자가 크릴을 자극할 땐 대부분 본능적으로 손가락 지문으로 문지르게 되는데 여자는 이때 매우 강한 통증과 불쾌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들어갈 타이밍은 바로 이때다. 여자도 자극에 의해 흥분지수가 오르게 되면 남자와 마찬가지로 발기름하게 됩니다. 크리가 발기를 하게 되면 이것은 마치 낙지의 입 주변으로 연결된 다리 부분처럼 힘이 들어가며 딱딱해지게 됩니다. 이때가 바로 완벽하게 방망이가 들어갈 타임입니다. 이때가 소위 벌렁벌렁 하는 단계로 방망이가 동굴에 들어가는 순간 여자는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꽉꽉 물고 조이고가 가능해집니다. 여자가 방망이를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면 아래에서 몸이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는 이때 큰 힘들이지 않고 살짝살짝 리듬만 타주면 여자는 숨을 먹어가며 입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타이밍에 들어가는 게 전적으로 남자의 능력치이고 남자는 반드시 이때를 맞춰 들어갈 줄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 바스트와 아래를 순방하다가 동굴에 물이 조금만 흘러나와도 바로 들어가 피스톤 운동에만 열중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여자가 절대 멀티 오르가슴을 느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크리가 표피를 벗어나 얼굴을 비추고 발 기대며 주변으로 딱딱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손가락의 검지중지 약지로 주변부를 살짝만 눌러봐도 굳어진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이것은 산낙지의 다리가 연결된 입 주변 느낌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감이 오지 않는 분은 직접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삽질하듯이 피스톤하라. 지금 바로 양손으로 삽을 잡았다 생각하고 흙을 떠서 내 발 앞에 놓는 동작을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른손잡이면 오른손, 왼손잡이면 왼손만 보시면 됩니다. 손의 동선이 어떠셨나요? 삽을 바닥에 찌를 때와 들어 올릴 때의 높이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피스톤 운동을 하면 다 들어갔을 때 치골이 크릴을 터치하게 되고 나올 때 동굴 윗벽 약 2인치에 위치하고 있는 스팟을 동시에 터치해 줄 수 있습니다. 여자는 두 팔과 두 다리로 남자를 더 강력하게 감싸 안으며 멀티 오르가슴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방망이가 나오는 과정에서 동굴 속 윗벽을 터치하고 나올 때 여자는 반드시 움찔하며 좋은 느낌을 몸으로든 탄성으로든 외부로 표출하게 됩니다. 여기 왜 이렇게 좋은데 거기 뭐가 있는 건데 라며 이걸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자기랑 속궁합 너무 잘 맞아 완전 좋아로 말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자는 이것을 할 줄 아는 남자를 경험하는 순간 반드시 계속 연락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경험이 없는 남자는 쉽게 이해가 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틈날 때마다 영상을 매일 반복해서 보다 보면 어느 순간 무릎을 탁 치게 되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론을 완벽히 마스터하시고 실전에 적용해 보시면 여러분은 아마 기대 이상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 없을 때 신호 세 가지. 많은 남자분들은 내가 호감이 가거나 좋아하는 여자가 혹시 나에게는 어떤 마음일지 궁금해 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내 앞에 있다면 그 사람이 무엇을 하든 나에게 어떠한 말을 하든 표정 하나 눈빛 하나 바뀌지 않는 것이 여자든 남자이든 다 똑같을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잘 모르다가 내 마음에 확 드는 여자가 내 앞에 있다면 또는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생긴다면 분명히 그녀의 마음을 확인해 보고 싶어집니다.
도대체 이 여자가 나에게 관심이 있는가? 없는가? 를 말입니다. 그녀가 혹시나 나에게 관심이 있다면 정말 다행이지만 그녀가 나에게 관심조차가 없는데 무턱대고 들이댄다면 정말로 생각만 해도 아찔할 것입니다. 또는 그녀와의 관계는 정말 끝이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랑하는 여자에게 어필하지 않는다면 다른 남자들이랑 사랑을 하게 될까봐 노심초사하며 선택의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의 행동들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알고 있다면 내가 좋아하는 여자에게 다가설 수가 있는지 아니면 쿨하게 포기를 할지 고민을 힘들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하는 행동들에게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하는 행동 첫 번째는 남자에게 궁금한 것조차 없다입니다. 여자들은 누군가에게 호감이 있다면 남자에 대한 호기심이 생겨서 먼저 다가가거나 무의식적으로라도 남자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 또한 당연한 일입니다. 만약 남녀가 서로 알고 있던 사이였다면 더욱 연락을 많이 하려고 할 것입니다. 또는 건너서 아는 사람이라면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통해서라도 연락처나 상대의 이상형 등 많은 정보를 알아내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렇게 호감이 갈 때에는 적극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크게 관심이 없는 여자는 당신과의 대화에 그냥 형식적인 대화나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단답형입니다. 응, 아니, 알겠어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지금 호감을 느끼고 있는 당신의 그녀가 이렇게 답을 하거나 행동을 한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그렇게 관심이 있는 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식으로의 답은 꾸준히 온다면 그냥 당신에게 남자로서의 관심은 없지만 지금의 당신과의 인간관계를 깨기 싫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하는 행동 두 번째는 남자의 대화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입니다. 남자는 호감이 가서 계속해서 여자에게 이것도 저것도 궁금하고 물어보지만 앞에 앉아있는 여자가 그냥 대답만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보시고 얼른 당신의 마음을 접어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대화를 나눌 때에는 사랑을 하듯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물어보고 맞장구 치면서 대화를 이어나가야 하는데 그런 식의 대화는 더 이상 대화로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물며 나에게 관심이 없는 사람과의 대화란 무의미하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요? 특히 여자들은 대화를 나누는 동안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면 당신과 대화를 더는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하는 행동 세 번째는 남자와 있는 시간 동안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계속하던가 핸드폰을 자주 만진다입니다. 여자들이 무관심할 때에 제일 많이 하기도 하고 가장 정확한 표현 중 하나입니다. 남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핸드폰 하는 시간조차 아까워 당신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물어보고 계속 대화가 이어나가지만 여자와 대화를 하는데 자꾸 다른 이야기를 하던가 핸드폰만 수시로 확인하고 쳐다보고 있다면 남자에게 관심이 없다는 100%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남자와 있는 시간을 최대한 빨리 벗어나려는 것이고 어떻게든 순간순간을 모면하려는 행동입니다. 분명 여자는 남자와 하는 대화가 지루하고 집중도 되지 않고 시간이 지나가기를 빨리 바라는 마음에서 다른 사람과 카톡이나 문자를 할 확률 또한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하는 행동 네 번째는 남자에게 연락에 대한 답장이 많이 늦는다입니다. 여자든 남자든 관심 있는 사람의 연락을 기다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아무리 바쁘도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당신의 연락에 있어 답이 없다거나 늦게 확인했다는 이야기 또는 까먹었다는 얘기를 한다면 그것은 딱히 남자의 연락에 관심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은 잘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과 밀당을 하고 싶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밀당을 하면서 당신의 관심을 유발하려는 행동일 것이고 이것이 아니라면 확실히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고 보시면 맞을 것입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에는 일이 바빴다거나 밀려있는 공부를 했다는 등의 핑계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누군가에게 관심을 두고 이를 표현하고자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연락인데 연락에 대한 답변이 늦는 것도 모자라 심지어 하루를 넘어 답이 온다면 이건 정말 빨리 마음의 정리를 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당신이 호감이 가고 마음이 가는 여자가 있는데 혹시나 위의 상황이 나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셨나요? 그렇다면 빨리 그녀에 대한 마음을 정리하고 새로운 사랑을 찾기 바랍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상황이어도 무조건 무관심하다고 얘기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유형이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연애 전문가와 상담을 하면서 자신의 사랑을 꼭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분명 어딘가에는 당신과 함께 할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 연인을 기억하며 짝사랑의 아픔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